최근 조영남이 자신이 뇌경색으로 투병을 했다는 사실을 알렸는데요. 어느 날 기타를 손에 쥐었는데 마음대로 손가락이 안 움직인 것입니다. 뇌경색의 전조 증상으로 손가락에 마비 증상이 나타난 거죠. 며칠 있다가 집에 온 아이들이 빨리 병원에 가자고 해서 병원에 갔더니 뇌경색 판명을 받은 것이었죠. 조영남의 아버지처럼 반신불수가 될 뻔한 것인데요. 그 이후 10년 동안 금주를 하기도 했습니다. 조영남은 이렇게 죽음의 위기를 겪으며 가장 후회되는 일을 윤여정과의 이야기를 꼽았는데요. 신하고의 약속을 두 번이나 차버렸다며 평생 후회되는 건데 집 나올 때 왜 애들이 있다는 걸 생각 안 했을까, 그게 후회스럽고 자신의 잘못이라 했죠. 집을 나온 뒤 한 번도 아들을 못 봤다는 조영남은 그 이후에 보고 싶다고 해도 볼 수 없었냐는 물음에 그렇다며 씁쓸한 웃음을 보였는데요. 조영남은 중학교 졸업 후 서울로 상경해 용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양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한 알아주는 실력자였죠. 그러다가 한양대학교를 자퇴하고 다음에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했는데요. 서울대학교 자퇴의 이유에 대해 조영남은 서울대 음대를 다니던 중 미팔군 오디션을 보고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깜짝 놀랄 만큼 수입이 좋아 더 이상 학교 다닐 필요가 없겠다고 생각해서 자퇴했다고 말했을 정도로 학생 때부터 그의 실력은 뛰어났는데요. 이때 성악보다 가요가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성악을 그만두고 상업가수로 전환하여 딜라일라라는 번안곡으로 데뷔했죠. 그런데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데뷔하자마자 큰 인기를 끌게 됐고 거의 무명 시절이라는 게 없을 정도로 조영남의 전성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던 중 군생활 도중 알게 된 배우 윤여정과 결혼한 후 빌리 그레이엄 목사가 주도한 여의도 평화집회에서 성악 쪽 담당자들을 수소문하고 직접 지휘한 후 빌리 그레이엄의 추천으로 미국으로 유학을 가 신학학사 학위를 취득한 뒤 한국으로 돌아왔는데요. 가수로 돌아오면서 활동도 왕성했지만 집과는 거리가 멀어졌고 끝내는 윤여정과도 이혼했죠. 스스로도 윤여정과 갈라섰을 때를 매우 반성하지만 진심으로 윤여정을 위한다면 윤여정의 이름조차 언론에 꺼내면 안 되는 게 아닐까요? 사실 조영남은 옛날부터 악명 높은 바람둥이였는데 결혼하고도 그 버릇을 통 고치지 못했습니다. 배우로서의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집안 살림에만 충실하던 윤여정에게 살림은 하나 도와주지도 않고 윤여정 앞에서 대놓고 내가 못생겨서 같이 잘 수가 없다 라고 막말을 하는 등 믿기 힘든 행보를 보였죠. 거기다 신혼 시절엔 둘의 인기가 좋았음에도 수입은 좋지 못해서 생활고를 걱정해야 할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조영남은 살림을 도와주기는커녕 여자들과 놀러나 다니는 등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전혀 모범적이지 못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혼할 때에도 그렇게 재산이 많았으면서 겨우 위자료로 5천만 원만 줬고 외도한 걸 들켜서 추궁당했을 때에도 적반하장스러운 태도로 내연녀와 함께 살자고 말했는데요. 아들들의 학비를 대줬다는 조영남의 말 역시 사실과 다르다고 하죠. 그러면서 세간에는 가진 거 다 줘서 빈털터리고 윤여정의 성격을 못 견뎌서 이혼한 거라고 거짓말을 했을 정도로 윤여정에게 최악의 남자였습니다. 결국 이혼하고 두 아들까지 모두 윤여정이 키우게 됐는데요. 윤여정이 한국으로 돌아온 게 당시 나이 38이니 다시 배우로 활동하기 쉬운 나이는 아니었습니다. 화녀 흥행에 이어 MBC 드라마 장희빈에서 주연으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지만 11년의 긴 공백기를 딛고 재기하기는 쉽지 않았던 것이었죠. 게다가 독특한 목소리 탓에 호불호가 갈렸기에 이혼녀 낙인까지 찍히면서 비선호도 연예인 1위로 꼽히기도 했는데요. 윤여정이 TV에 나올 때 목소리가 듣기 싫다? 저 여자는 이혼녀다. TV에 나와서는 안 된다. 는 시청자 전화가 걸려올 정도였으니 얼마나 심했는지 아시겠죠. 요즘 같아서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80년대에는 이런 일이 흔했습니다. 그렇게 자칫 비호감으로 흘러가서 배우를 못할 수도 있었던 윤여정이 재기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왕년의 윤여정을 내려놓고 철저히 생존을 위해 연기한 강인함이었습니다. 홀로 두 아들을 키워야 했던 윤여정에게 연기는 돈을 버는 생계수단이는데요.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신인 시절을 뒤로하고 단역까지 닥치는 대로 맡았습니다. 윤여정은 한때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는 생계형 연기자예요. 연기자가 가장 연기를 잘할 때는 돈이 궁할 때예요. 배가 고프면 뭐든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라고 말할 정도였죠. 이제 아들들은 장성한 어른이 되었고 윤여정은 미나리로 칸 여우주연상까지 받을 정도로 성공한 배우가 됐는데요. 이제야 조영남도 후회가 되는 걸까요? 갑자기 조영남은 한 프로그램에서 인생에서 제일 큰 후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혼하고 집 나올 때 아들의 생각은 안 했다는 것 하나라고 했죠. 그때는 애들을 생각할 겨를 없이 그저 스스로만을 생각했다는데요. 여기서 하나 어이없는 건 이렇게 후회하면서도 아직까지 이혼 후 두 아들에게 연락을 한 번도 하지 않은 것인데요. 그렇게 후회가 됐다면 한 번쯤은 연락해서 사과라도 할 법하지만 후회한 후에도 연락 안 한 걸 보면 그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하나의 거짓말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죠. 당시 윤여정은 이런 어려움을 겪었기에 주변인들에게 조언도 많이 해줬는데요. 윤여정의 조언을 받고 슬럼프를 극복한 사람이 아역배우 출신 임애진입니다. 임애진은 1974년 영화 파괴로 데뷔했는데 당시 어린 비구니 역으로 출연하여 삭발 투혼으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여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보아도 착하고 똘똘하고 모범적이면서 착실한 여학생이 당시 임애진의 이미지였는데 교과서에 영희가 화면에 튀어나왔다고 보면 될 정도로 당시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고도 남았습니다. 80년대, 90년대에 유행하던 연예인 책받침에 원조스타 역시 임애진이었으며 학생용 수첩, 교복 모델 등등 지금 여성 아이돌들이 걸었던 그 길을 처음으로 걸었던 최고의 하이틴 스타였죠. 그 시절 임애진 또래 혹은 그보다 한두어 살 어린 남학생들에게는 그야말로 로망의 대상이었는데 똘망똘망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국민 여동생과 책받침 여신 그 자체였습니다. 이덕화와 함께 출연한 진짜 진짜 시리즈를 통해 톱스타 반열에 올랐고 10대의 나이에 가장 많은 수입을 기록한 연예인 1위에 오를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누렸죠. 하지만 1970년대 후반의 하이틴 계열의 영화가 정부 정책으로 우수 영화 장르에서 밀려나게 되고 마침 그 무렵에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었던 임애진도 성인 연기자로서의 길을 준비했는데요. 1979년도에 신성일과 함께 촬영했던 땅콩 껍질 속의 연가를 시작으로 성인 연기자의 길을 가게 되지만 하이틴 스타라는 이미지가 박혀 있었던 탓에 노출을 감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성인 영화는 무조건 한 장면은 벗는 신이 있다시피 했는데 그 이유가 폭력성이나 대사로는 거의 성인 등급이 주어지지 않았고 오로지 노출로 등급을 매기던 시절이라 대부분의 배우들이 그렇게 했었죠. 성인 연기는 기자들과 연예계에 좋은 먹잇감이 되어 대중과 언론의 뭇매를 맞게 되고 이후 장기간의 슬럼프가 이어졌습니다. 오죽하면 유인촌과 함께 호흡을 맞췄던 가족 드라마에서는 집 나간 여고생을 신부로 앉혔다는 이야기까지 나와서 드라마가 조기 종영을 당했다고도 하는데요. 참고로 저 영화에서 함께 출연한 신성일이 훗날 인터뷰에서 공개한 촬영 에피소드에 의하면 당시 임애진의 어머니가 매니저처럼 임애진을 보호하며 동행했고 절대 노출신을 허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사하고 오시라고 잠시 외출하게 만든 뒤 그 짧은 틈을 노려 번개처럼 찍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임애진은 장기간의 슬럼프를 맞게 되죠. 1970년대 후반은 정윤희, 유지인, 장미, 신트로이카 여배우가 방송계를 지배한 시대였기에 이런 스타들과 비교했을 때 한참 인기에서 떨어진 건 사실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트로이카는 각각 색다른 매력과 외모로 남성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는데 이 때문에 누가 더 미인인가를 놓고 설왕설래가 오갈 정도였다고 하는데 더구나 당대 최고의 잡지였던 썬데이 서울이나 여성용 잡지 표지 모델에는 이 세 명이 반드시 들어갔기 때문에 임애진은 과거의 영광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 외에도 성인 이후에는 당시 각 방송사에 있었던 공채 문화에 잘 적응하지 못했는데 아역으로 시작한 탤런트들 대다수는 특채로 계속 연기를 이어가 또래 공채들에게는 이질적 존재로 따돌림을 받았던 것이죠. 이를 잘 극복하고 스타로 매김한 송승헌, 강남길도 그때 겪은 고통에 상당한 공감을 표하는 것을 보면 이런 따돌림이 꽤 심했던 모양인데요. 이외에도 외모가 이질적이었던 것이 청소년기에는 강점이었으나 성인기에 들어서서는 단점이 되었습니다. 바람 불어 좋은 날을 보면 미모로 유명했던 김보연, 유지인이 함께 출연함에도 혼자서 완전히 다른 피부톤을 하고 있어서 이질적이기까지 하니 임애진도 고민이 컸는데요. 대학 졸업 후 임애진은 슬럼프를 심하게 느꼈는데 어린 나이에 데뷔하다 보니 꼭 내가 해야 하는 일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방황했다고 합니다. 그때 윤여정이 외국에서 돌아와 자리 잡으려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을 때인데 임애진은 갖가지 이유를 대면서 일을 피했던 것이죠. 이때 슬럼프를 깨게 해준 이가 바로 선배 윤여정인데 하이틴 스타로 인기를 얻다 성인 배우로서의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던 임애진에게 윤여정은 배우라는 직업을 선택했다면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베푸는 것도 중요하다며 언제까지 사랑받는 주인공만 할 거냐. 그토록 사랑을 받았으면 이젠 사랑을 나눠줘야지. 배우는 어떤 역할이든 해낼 수 있어야 배우라고. 헝그리 정신이 부족하기 때문이다며 임애진에게 애정 어린 조언을 해주었고 그로 인해 임애진은 아역 배우에서 진정한 성인 배우로 거듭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임애진은 윤여정에게 자신이 엄마 역을 어떻게 하냐고 했더니 윤여정이 무조건 하라고 해서 무조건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장 모든 게 해결되진 않았는데 그때 그렇게 안 했으면 연예계를 영원히 떠났을 것이라며 윤여정의 조언 덕에 배우 활동을 지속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며 매너리즘에 빠져있던 본인에게 직설적인 조언을 해준 윤여정에 대한 고마움은 아직까지도 크다고 하는데요. 전에는 조영남이 더 잘 나갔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윤여정이 더 활발히 활동하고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윤여정이 연기 활동을 꾸준히 한 것이 이제서야 돌아오는 건 아닐까 싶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